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 이번에 아나키스트 공연이 진혁이 형이 마무리가 됐는데, 그래서 오늘 <laughs> 왜 이렇게 수줍어하세요, 형님? 그래서 오늘 지금 진혁 형님의 마지막 무대 인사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혼자 하려니까 되게 무섭네요. 아무튼 일단 지금까지 아나키스트를 사랑해주신 많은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 작품을 하면서 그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과연 내가 표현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이 행동들이 그분들에게 누가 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, 감히 내가 이런 생각을 해도 되나? 감히 이런 표현을 해도 되나? 라고 생각도 많이 들었지만 어쨌든 또 저희가 알고 있는 분들 외에도 수많은 이름 모를 분들께서도 이런 노력들을 많이 하셨을 거고, 그런 분들 중에서도 또 몇몇 분들은 이렇게 위대한 선택을 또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당연히 겁나는 일이고 당연히 무서운 일이고, 그렇게 너무 막 진짜 저희가 알고 있는 막 뭐라 해야 돼, 아이씨.
긴장이 많이 되시나 봐요.
<laughs> 그 막 큰 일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어쩌면 가장 우리와 닮아 있을 모습으로 노력하다가, 노력하는데 힘을 써주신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. 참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앞뒤가 되게 없죠.
아유.
제가 어느 말로 시작해서 어느 말로 끝내고 있는지 참 모르겠는데, 아무튼 다시 한번 공부도 하게 되고 많이 존경하고 기리게 되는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이 나라를 있게 해주신 분들께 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회차가 적어서 진짜 이번에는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. 어느새 눈 떠보니 막공에 이렇게 와 있네요. 이제 어디서 보죠?
<laughs>
무슨 은퇴하는 것처럼 말해요.
그러니까요. 여기 마지막 무대처럼.
아니, 아무튼 뭐 지금 저희 아나키스트 공연은 오늘 밤공도 있고 내일도 이제 공연 2개가 남아 있으니까 그 남은 공연들까지 무사히 다치지 말고 우리 또 세헌이 기범이도 다치지 말고 끝까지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. 예. 다시 한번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. 그리고 한마디씩만 해주세요.
한마디요?
한마디요?
우리 진혁이 형을 떠나보낸다는 게 참 세상 속이 써리고 써리고 쓰리고 쓰리고 아주.
몇 살이요?
속이 없는 말 하려니까 <laughs> 힘들지.
맞아요. <laughs> 장난이고.
근데 저는 형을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마지막을 오랜만에 하게 됐네.
그래서 조금 더 많이 붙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라는 좀 아쉬움도 좀 있고 그렇네요.
네, 아무튼 근데 공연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.
고생 많았어요.
그리고 또 다음 공연 준비 중인 형님들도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떻게 포토 타임이라도 할까요?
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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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자전거라도 타실래요?
그럼 일단 먼저
네, 제가 타볼까요?
제 자전거긴 한데.
단독으로 타시나요?
예, 같이.
한번 태워드릴게요. 다시, 네. 잠시 포토 타임을 <laughs> 갖도록 하겠습니다.
와, 형 진짜
갑자기 되게 부끄럽다. 어떻게 할까? 이렇게 할까? 이렇게 할까? 아, 형이 쑥스러워하시면 어떡해요?
그냥 타고 나가실래요? <laughs>
오케이, 자, 정면,
자, 안녕.
왼쪽,
안녕.
오른쪽.
안녕.
아, 여러분들을 보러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좀
아, 네, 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우리는 그러면 서로 하나 둘 셋 가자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하나,
둘, 셋,
가자!
감사합니다.